안녕하십니까, 강한 주식입니다. 자, 한 주가 마감이 됐습니다. 다음 주 일정도 한번 살펴보고요. 이 종목들에 있어서는 관심을 좀 가신다라고 생각하시고 방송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팔월 셋째 주 증시 일정을 보시면은요, 십사일 날 중국 건축재료 박람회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건설업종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어, 특히나 피에프 대출 문제는 조만간 아마 일, 이 년 안에 증시 자체를 무너뜨리는 아주 중요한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 피에프뿐만이 아니라요, 미국 시장에 있어서 상업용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시차를 두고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런데 그게 뭐 지금 당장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 한 일, 이 년 있다가 생기는 거니까 건설 업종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쁘다. 그래서 건축재료 박람회 이런 쪽에는 뭐 관심을 가질 이유가 별로 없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목해서 보는 것은 한국 디스플레이, K 디스플레이 전시회, 요것이 이제 수요일 날 열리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 볼 것은 경기 선행지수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씨엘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경기 선행지수는 말 그대로 경기에 비해서 먼저 움직이는 항목들을 가지고 지표를 하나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요 파란색이 경기 선행지수입니다. 미국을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점선, 까만색 점선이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경기 선행지수가 먼저 돌아서고 나서요, 약간의 시차를 두고 지디피 성장률도 돌아서는 걸 보이죠. 여기에서도 경기 선행지수가 먼저 바닥을 치고요. 그리고 나서 지디피가 돌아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에도 경기 선행지수는 완전 박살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뒤부터 지디피 상승률이 상당히 가파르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지디피 성장이 먼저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경기 선행지수가 이제 돌아서고 있는데, 요것은 특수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시장이 조금 왜곡된 부분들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경기 선행지수는 상방으로 틀게 되면 일정 구간에서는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게 올라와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으나 경기 선행지수가 상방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디피 성장은 계속된다. 그래서 이번 주에 발표되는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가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는지 요것을 한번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면 큰 흐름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아, 금요일 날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엠에스시아이 편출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편입된 종목들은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한화오션, 제이와이피 엔터가 편입이 됐고요. 편출된 것은 씨제이와 이마트가 편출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당장에 수급들이 개선이 되는 것들은 아니고요. 팔월 삼십일일 이후에 패시브 자금들이 유입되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중장기적으로 꾸덕하게 바닥에 깔리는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하락해도 뭐 크게 우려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특징적인 것은 에코프로는 이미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거의 백 퍼센트 확정된 상태로 한 달 전부터 사람들이 알고 있었죠. 그런데 차트 흐름들을 보시면은 금요일장에서는 이렇게 때려 누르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에코프로가 빠지니까 에코프로 비엠도 빠지고요. 포스코 홀딩스도 밀리고 엘엔에프와 포스코 퓨처엠까지 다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겁니다. 앞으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것들은 들어오지만 한 이십 일 정도 남았죠. 그런데 요 상승 흐름들이 숏 커버링 플러스 엠에스시아이 편입에 따른 효과를 보고 미리 들어왔던 자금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금들은 조금씩 흔들릴 가능성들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은 약간은 조금 조심스럽게 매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좀 충분히 기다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 일도 계속 한 번 깨고 두 번 깨고 지금 하루 더 깨면서 약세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자리에서 무작정 그냥 올라간다고 매수하기보다는 좀 충분히 기다리면서 이런 조정들 또 숨고르기 과정들을 거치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수요일날 K-디스플레이 이공이삼 전시회가 열립니다. 팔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리는데 주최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주요 전시 품목들은 디스플레이 패널, 그리고 디스플레이 소재, 디스플레이 부품, 디스플레이 장비, 그리고 신규 산업 분야에서 모빌리티 피엘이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 cockpit, rearview mirror 등 새로운 제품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다 어디예요? 이게 다 전장이라고요. 그죠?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장 쪽에 디스플레이들이 집중적으로 신규로 들어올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전장 쪽에 쓰이는 오엘이디 중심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의 월별 수출 동향 전체적인 걸 다 보는 거예요. 엘시디뿐만 아니라 엘이디, 오엘이디를 다 보는 건데, 자, 보시면은요, 디스플레이 수출액들이 급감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살짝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엘이디 하나만 봤을 때는 이게 큰 폭의 하락보다는 어, 굉장히 짧은 하락을 보여주고 나서 바로 어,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 오엘이디가 더 좋다 이렇다기보다는 우리나라에서 엘시디 패널 생산은 전부 다 어디 쪽으로 넘기고 있습니까? 중국 쪽으로 설비까지 다 팔아버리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오엘이디 중심으로 지금 산업을 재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엘이디 수출 비중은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늘었죠. 그래서 오엘이디 중심으로 시장들이 개화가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요거를 보시면은 오엘이디가 주로 사용됐던 것들은 대형 티비입니다. 대형 티비 쪽에 엘시디가 아니라 오엘이디로 넘어간 것은 굉장히 오래됐죠. 어, 전력 소모량도 있고요. 아니면 화질 문제도 있었는데, 이 대형 티비 쪽의 시장은 뭐만 있습니까? 신규 수요보다는 교체 수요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처음 딱 시장에 나왔을 때 신규로 매수하는 신규 매수세들 이런 것들이 압도적이었다고요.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스마트폰은 전부 뭐만 있다? 교체 수요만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체 수요는 경기에 따라서 상당히 들쑥날쑥합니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바꾸고 싶은데 이 스마트폰 일 년 더 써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이 줄어들거나 경기가 좋지 않다라고 한다면 교체 수요는 뒤로 이연돼 버릴 가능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 관련 티비 시장도 크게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어떤 시장이 생겼느냐? 현대차, 포르쉐, 전장 쪽이죠. 오엘이디를 채용을 했습니다. 한국 디스플레이가 대세화 주도를 해야 된다, 이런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 흐름들이 왜 나오는지를 한번 보시면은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 규모가 가파르게 오르는 이유, 그것은 전기차 시대가 들어오면서 전기차 시대에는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국 기업들의 전기차를 보시면 또 독일 역시 마찬가지죠. 자동차, 전기차 안에 디스플레이를 덕지덕지 다 붙여놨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성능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기보다는 일단 임시방편으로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뭔가 있어 보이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 시장은 전장 쪽이 상당히 강하게 성장할 가능성들이 있는 거고요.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차량용 디스플레이에 어떤 패널을 쓸 거냐라는 거죠. 엘시디 패널과 오엘이디 패널이 있는데요. 어, 중국 쪽은 엘시디 패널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오엘이디 쪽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두 개의 차이점은 명확합니다. 엘시디 같은 경우에는요, 패널이 이렇게 있으면 요 뒤에다가 백라이트라고 그래가지고 불빛을 비춰주는 발광 소자를 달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오엘이디는 그런 소자 없이 그냥 자체 발광이 가능한 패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개의 차이는 명확한 거죠. 엘시디 같은 경우에는 패널이 두껍습니다. 여기에다가 이게 직사광선에 노출이 되게 된다면 가독성도 떨어지고요. 그리고 요 백라이트 부분이 고장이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마트폰은 우리가 주머니에 놓고 다니는데 자동차는 외부에 세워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엘시디를 채택하게 되면 이것은 몇 년 뒤에는 문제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 자동차 제조사들이 오엘이디 쪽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오엘이디 관련 종목들은 지금부터 슬슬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자, 전장 오엘이디 관련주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이피시스템, 선익시스템, 그리고 덕산테코피아, 덕산네오룩스, 이엠엔아이, 힘스, 동아엘텍, 케이피에스, 케이씨텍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요. 이 종목들 지금 급하게 매수할 것은 아닙니다. 종목들을 보시면 전부 다 바닥권을 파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종목들이 바닥을 살살 다져주는 흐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차분차분하게 매수를 한번 들어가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내용과 종목들은 제가 강한주식연구소에다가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자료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시간이 되면 요 종목들의 차트 분석도 올려놓을 거니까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못하는 내용들 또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강한주식연구소 들어오셔가지고 자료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한주식연구소에서는 매일같이 단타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매크로 지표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설치하시는 방법은 우리 영상의 설명란 그리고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올려놨으니까 강한주식연구소 통해서 실제 매점과 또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은 자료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